Dance.
두 번째는요. 땅, 킹, 콩입니다. 땅, 킹, 콩. 땅, 땅, 킹, 콩. 저 지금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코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자, 땅, 콩, 킹, 콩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 킹, 콩.
좋았습니다. 시작!
땅, 킹.
아, 좀만 더 들어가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시작!
땅, 킹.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노하우를 좀 우리 어린 친구들한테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다.
땅, 콩, 킹.
좋습니다. 3단계부터 탈락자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하실 건요. 땅콩, 킹콩, 콩나물입니다. 땅콩, 킹콩, 콩나물입니다. 땅콩, 킹콩, 콩나물입니다.
땅, 킹, 나물.
네, 1단 대기 시작!
땅, 킹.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자, 시작!
땅, 킹.
네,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 킹, 나물.
와! 자, 오늘의 결승전입니다. 두 분이서 붙게 되실 텐데요. 단어는요. 땅콩, 킹콩, 콩나물, 오징어, 땅콩콩입니다. 땅콩, 킹콩, 콩나물, 오징어, 땅콩콩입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게임 점수 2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 킹, 나물, 오징어 땅.
오, 잘하셨습니다. 할 수 있으면서 약간 빼신 거야, 약간은? 50점. 점수 50점! 아, 점수 50, 점수 40점 드리겠습니다. 40점 어때요? 40점 괜찮아요? 콜? 아, 좋습니다. 우리 어르신의 콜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땅, 킹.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1등은 지식테이너입니다. 지금부터 할 게임은 꾀꾀기 게임입니다. 옆 사람이랑 팔짱을 껴주세요. 이렇게. 옆 사람 팔짱 껴주시고요. 네. 팔짱 껴주시고요. 목소리가 가장 큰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웃어도 지는 게임입니다. 귀가 아파서 인상을 찡그려도 지는 게임입니다. 목소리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는 구호 야로 하겠습니다. 목소리 누가 제일 큰지 먼저 기선제압 들어갑니다. 시작! 야!
야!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고요. 시작! 야! 좋습니다. 태호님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시작! 야! 오! 표정이 그렇게 저 몰라보셔야 되겠나요? 제가 지금 쫄아서 그런 건 아니고요. 자, 정훈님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시작! 야! 오, 좋습니다. 게임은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세요. 이쪽으로만 전달하실 수 있고요. 양쪽으로 전달하실 수 있고요. 양쪽으로 전달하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만 전달하실 수 있어요. 옆 사람 귀에다 대고 있는 힘껏 소리를 지릅니다. 야라고. 게임! 게임! 게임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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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웃으면 탈락입니다. 제 연습 게임이고요. 연습 게임입니다. 웃으면 탈락이고요. <laughs> 가운데서 이길 수 힘들죠? 자, 우리 두 분 나오셨습니다.
이름 아무거나.
시작! MLB 반도 패션 나이키 탈락! 아우 답답해. 아우 답답해. 네, 메가는 시작! 탑텐 시즈미즈 아이거 크로커다일 STCO 정답입니다. 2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 여기 잠깐 앉을게요. 자, 그냥 맞추고 싶은 문제의 유형을 말씀을 해주세요. 아니, 이거는 우리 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1부터 10까지 숫자 아무거나 대기. 굉장히 빠른 숫자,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겠습니다. 시작! 정답! 와, 점수 이렇게 해서 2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